여자친구 선물하시려고요? 아니요. 제가 쓰려고요. 에? 립스틱을요? 남자분인데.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쇼컷으로 해주세요.
왜요? 여자는 긴 머리가 예쁘죠.
어머, 동동이 아빠, 이 시간에 출근 안 하고 여기서 뭐 해요? 안녕하세요. 저희 집은 제가 주부라 쓰레기 버리러 나왔어요.
남자가 주부를 한다고요? 에이, 그래도 남자는 바깥 일을 해야죠. 선생님, 저도 교복 바지 신청하고 싶어요.
왜? 어디 다쳤니?
아니요, 그냥 바지가 더 좋아서요.
그럼 안 된다. 여학생은 이유 없이 교복 바지 신청 불가능해. 남자는 화장하면 안 돼요? 여자는 쇼컷하면 안 돼요? 남자는 주부하면 안 돼요?
여자는 교복 바지 입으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원하는 세상은. 찾으시는 제품 있으세요? 저 립스틱 좀 보려고요. 손님은 피부가 웜 톤이셔서 이 색상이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쇼컷으로 해주세요.
역시 여름엔 쇼컷이 시원하고 좋죠? 손님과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머, 동동이 아빠, 여기서 뭐해요?
안녕하세요. 쓰레기 버리러 나왔어요.
수고해요. 선생님, 저도 교복 바지 신청하고 싶어요.
아무래도 치마가 불편한 모양이구나. 그래, 선생님이 신청해 놓을게.
네, 감사합니다.
더는 성별을 구분하지 마세요. 다양한 선택을 존중해요. 성평등의 시작은 젠더프리에서부터.